진난가 행수. 아게. 기장 아저씨들이 산소 저감 비행 을한다시네요 산소 저감 비행이 뭐예요? 온실가스를 줄이는 비행이래요. 온실가스는 뭔데? 온실가스가 지구 대기를 오염시키는 지구 온난화의 주범이래요. 아우 어, 지구 온난화의 주범? 네. 어 그럼 환경을 좋게 만들어 주는 거냐 이거? 어 그렇죠. 와우 역시 정말 멋있습니다. 여러분 제주항공과 함께 우리 환경을 지켜요. 행파. 지금나이가서 바로 할게요.